주저리주저리 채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알라딘 서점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알라딘 서점은 많은 독서 애호가들에게 사랑받는 곳으로 다양한 책과 문화 콘텐츠를 제공하는 온라인 서점이죠. 알라딘 서점은 천구백구십팔 년에 설립되어 처음에는 중고서적 거래로 시작했어요. 그 이후로 점점 성장하여 현재는 신간, 중고도서, 전자책 등 다양한 책을 판매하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죠. 알라딘 서점은 독자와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독서 문화를 확산시키기 위해 다양한 이벤트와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알라딘 서점의 슬로건은 책과 사람을 잇는 다리입니다. 이 슬로건은 독자와 책, 그리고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연결하는 역할을 담고 있어요. 독서가 즐거운 경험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답니다. 알라딘의 주력 상품은 신간 도서와 중고 도서입니다. 특히 중고 도서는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찾는 인기 상품이에요. 또한 문구류와 독서 관련 상품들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서 독서하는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알라딘은 앞으로도 독서 문화를 더욱 확산시키기 위해 여러 가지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특히 온라인 플랫폼을 통한 맞춤형 추천 서비스와 독서 커뮤니티를 활성화하여 독자들이 더 쉽게 좋은 책을 발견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또한 다양한 문화 행사와 연계하여 독서의 즐거움을 더해줄 계획이라고 하니 기대해도 좋겠죠. 알라딘 서점은 앞으로도 독자와 함께 성장하며 책을 통해 사람들을 연결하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알라딘에서 마음에 드는 책을 찾아보세요. 여러분은 알라딘 서점하면 어떤 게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